정라파엘라의 손해평가사 독학 7일 3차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이 7일, 왜 7일이냐면 2026년 2월 7일 공부한 지 7일째 됐습니다. 3차. 내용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보니까 대충 보니까 20문제. 와우, 한 시간은 걸리겠네요. <laughs> 페이지 43쪽이고요. 1번 보험계약자가 보험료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는 것은 답은 3번이랍니다. 특별한 위험의 예기로 보험료를 정한 때에 그 위험이 보험기간 중 소멸한 경우에는 보험계약자가 보험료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2번 보험계약의 해지와 아이고 뭐냐 흔들려가지고 그래도 그냥 갑니다. 제가 지금 뭘 따질 시간이 없어요. 2번 보험계약의 해지와 특별위험의 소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답은 2번이고요. 보험사고의 발생으로 보험자가 보험금액을 지급한 때에도 보험금액이 감액되지 아니하는 보험의 경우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사고 발생 후에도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1번과 같은 문제네요. 3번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답은 2번이니까 1번, 3번, 4번이 맞는 거겠네요. 맞는 것만 읽고 갑니다. 1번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의 경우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타인의 동의를 얻지 아니하거나 보험증권을 소지하지 아니하면 그 계약을 해지하지 못한다. 재발행하면 되죠. 뭐 보험계약자가 재발행을 요구해서 보험계약자가 금액을 지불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의 경우니까 계약자는 그 계약을 해지하지 못하는군요. 3번 보험사고의 발생으로 보험자가 보험 금액을 지급한 때에도 보험금액이 감액되지 아니하는 보험의 경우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사고 발생 후에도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4번 보험사고 발생 전에 보험계약을 해지한 보험계약자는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없으면 미경과 보험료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4번 보험계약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답은 2번이고 디귿만 빼고 다 맞네요. 그러면 디귿만 빼고 읽어보겠습니다. 지금은 기출문제 그냥 읽기이기 때문에 처음 바르는 거잖아요. 머리에. 그렇기 때문에 틀린 걸 계속 수정하진 않겠습니다. 4번 보험계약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보험계약의 당사자가 특별한 위험을 얘기하여 보험료의 액을 정한 경우에 보험기간 중 그 얘기한 위험이 소멸할 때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후의 보험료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다. 니은 보험계약의 전부 또는 일부가 무효인 경우에 보험계약자와 피보험자가 선의이며 중대한 과실이 없는 때에는 보험자에 대하여 보험료의 전부 또는 일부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리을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의 경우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타인의 동의를 얻지 아니하거나 보험증권을 소지하지 아니하면 그 계약을 해지하지 못한다. 5번 임의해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이네요. 답은 3번이니까 옳은 것은 1, 2, 4라는 거네요. 1번 보험계약자는 원칙적으로 보험사고가 발생하기 전에는 언제든지 계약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해지할 수 있다. 2번 보험사고가 발생하기 전이라도 타인을 위한 보험의 경우에 보험계약자는 그 타인의 동의를 얻지 못하거나 보험증권을 소지하지 않은 경우에는 계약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해지할 수 없다. 4번 보험사고 발생 전에 보험계약자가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 당사자 사이의 특약으로 미경과 보험료의 반환을 제한할 수 있다. 입니다. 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6번 보험계약의 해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1번이니까 1번은 패스할게요. 얘가 틀렸다는군요. 언제든지. 자, 2번 옳은 것입니다. 보험계약의 해지에 대해서 옳은 것. 2번 타인을 위한 보험의 경우를 제외하고 보험사고가 발생하기 전에는 보험계약자는 언제든지 보험계약의 전부를 해지할 수 있다. 3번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의 경우 보험사고가 발생하기 전에는 그 타인의 동의를 얻으면 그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4번 보험금액이 지급된 때에도 보험금액이 감액되지 아니하는 보험의 경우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사고 발생 후에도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7번 문제 들어갑니다. 상법상 특정한 타인, 이하 A라고 함을 위한 손해보험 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1번. 보험계약자는 A의 동의를 얻지 아니하거나 보험증권을 소지하지 아니하면 그 계약을 해지하지 못한다. 8번 넘어갑니다. 갑이 을 소유의 농장에 대해 을의 허락 없이 을을 피보험자로 하여 A보험회사와 화재보험 계약을 체결한 경우 그 법률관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2번이니까 답은 1번, 3번, 4번은 맞겠네요. 맞는 걸로 갑니다. 옳은 것은 1호. 1. 보험계약 체결 시 A보험회사가 서면으로 질문한 사항의 중요한 사항은 중요한 사항으로 추정한다. 3번. 갑은 을의 위임이 없음을 A보험회사에게 고지하지 않을 때에는 을이 그 보험계약이 체결된 사실을 알지 못하였다는 사유로 A보험회사에 대항하지 못한다. 4. 보험계약 당시에 갑 또는 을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하여 중요한 사항을 고지하지 아니하거나 부실의 고지를 한 때에는 A보험회사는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1월 내에, 계약을 체결한 날로부터 3년 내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9. 상법상 보험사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이니까 1, 2, 3은 맞겠네요. 맞는 답지만 읽겠습니다. 1번. 보험계약 당시에 보험사고가 이미 발생하였거나 또는 발생할 수 없는 것인 때에는 그 계약은 무효로 한다. 2. 보험계약 당시에 보험사고가 발생할 수 없는 것이었지만 당사자 쌍방과 피보험자가 이를 알지 못한 때에는 그 계약은 유효하다. 3. 보험사고의 발생으로 보험자가 보험금액을 지급한 때에도 보험금액이 감액되지 아니하는 보험의 경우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사고 발생 후에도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입니다. 10번 들어갑니다. 보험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 먼저 볼게요. 답은 4번이니까 1, 2, 3은 다 맞다는 거예요. 1번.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후 지체 없이 보험료의 전부 또는 최초 보험료를 지급하여야 한다. 2번. 보험계약자의 최초 보험료 미지급 시 다른 약정이 없는 한 계약 성립 후 2월 경과로 그 계약은 해지된 것으로 본다. 3번. 계속보험료 미지급으로 보험자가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보험계약자에게 상당 기간을 정하여 그 기간 내에 지급할 것을 최고하여야 한다입니다.
자, 질문 11번 갑니다. 보험료의 지급과 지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1번이니까 1번 안 읽고 2, 3, 4는 보험료의 지급과 지체에 관한 설명입니다. 2번. 보험자의 책임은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없으면 최초의 보험료의 지급을 받은 대로부터 개시한다입니다. 3번. 보험계약자가 보험료를 지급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다른 약정이 없는 한 계약 성립 후 2월이 경과하면 그 계약은 해지된 것으로 본다. 4번. 계속 보험료가 약정한 시기에 지급되지 아니한 때에는 보험자는 상당한 기한을 정하여 보험계약자에게 최고하고 그 기간 내에 지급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입니다. 12번 문제 들어갑니다. 보험료 불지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인데 답은 4번이니까 1, 2, 3을 맞는 발로 읽겠습니다. 1번. 계약 성립 후 2월 이내에 제1회 보험료를 지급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다른 약정이 없는 한 그 계약은 해지된 것으로 본다. 2. 보험계약자가 계속 보험료의 지급을 지체한 경우에 보험자는 상당한 기한을 정하여 이행을 최고하여야 하고 그 최고 기간 내에 지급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입니다. 3번. 특정한 타인을 위한 보험의 경우에 보험계약자가 계속 보험료의 지급을 지체한 때에는 보험자는 그 타인에게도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보험료의 지급을 최고한 후가 아니면 그 계약을 해지하지 못한다입니다. 13번 들어가겠습니다. 상법 보험편에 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몇 개인가 했는데 답은 2번이니까 한 개가 옳지 않다고 하는데 옳지 않은 것을 고르기가 무척 곤란한 문제고요. 이런 문제가 가장 어려운 문제로 간주됩니다. 이런 문제 나오면 틀릴까 봐요. 안 되나? 아무튼 자, 13번. 그러면 뭐가 틀릴까요? 계속보험료가 약정한 시기에 지급되지 아니한 때에는 보험자는 다른 절차 없이 바로 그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안 됩니다. 이거네. 이게 틀렸네. 뭐야, 최고해야지. 응? 일요를 내리지 못하는 그거 나왔고 이게 원래 해지할 수 없다는 맞는 답도 안 해. 이거네 이거. 응? 보험계약자가 보험료를 지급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다른 약정이 없는 한 계약 성립 후 2월이 경과하면 그 계약은 해지된 것으로 보는데 어떻게 하라고? 보험계약자가 계속 보험료의 지급을 지체한 경우에 보험자는 상당한 기한을 정하여 이행을 최고하여야 하고 그 최고 기간 내에 지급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계약을 해지할 수 있으니까 다른 절차가 있어야 되네. 있어야 되네. 이게 틀렸네. 자, 보험계약의 당사자가 특별한 위험을 얘기하고 하여 보험료의 액을 정한 경우에 보험기간 중 그 얘기한 위험이 소멸한 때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후에 보험료 감액을 청구할 수 있다.
보험기간 중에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사고 발생의 위험이 현저하게 변경 또는 증가된 사실을 안 때에는 지체 없이 보험자에게 통지하여야 합니다. 14번 상법 보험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제 옳은 게 좋네. 옳은 게 좋아. 아, 2번이 옳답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후 지체 없이 보험료의 전부 또는 제1회 보험료를 지급하여야 하며 보험계약자가 이를 지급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다른 약정이 없는 한 계약 성립 후 2월이 경과하면 그 계약은 해지된 것으로 본다. But 다른 절차 없이는 아니고 다른 절차가 있어야 되는데 최고라는 걸 해야 합니다. 자, 15번. 상법상 보험료의 지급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답은 1번이고요. 보험계약자가 계약 체결 후 지체 없이 제1회 보험료를 지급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다른 약정이 없는 한 계약 성립 후 2월이 경과하면 그 계약은 해지된 것으로 봅니다. 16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보험계약자 갑은 보험자 을과 보험계약을 체결하면서 일정한 보험료를 매월 균등하게 10년간 지급하기로 약정하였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2번이고요. 그래서 1번, 3번, 4번을 읽겠습니다. 1번 갑은 약정한 최초의 보험료를 계약 체결 후 지체 없이 납부하여야 한다. 3번 갑이 계속 보험료를 약정한 시기에 지급하지 아니하여 을이 보험계약을 해지하려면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갑에게 최고하여야 한다. 4번 갑이 계속 보험료를 지급하지 않아서 을이 계약 해지권을 적법하게 행사하였더라도 해지 환급금이 지급되지 않았다면 갑은 일정 기간 내에 연체 보험료에 약정이자를 붙여 을에게 지급하고 그 계약이 부활을 청구할 수 있다. 자, 17번. 보험료의 지급과 지체의 효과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네요. 답은 1번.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후 지체 없이 보험료의 전부 또는 제1회 보험료를 지급하여야 한다. 18번. 상법상 보험료의 지급 및 반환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답은 4번. 특정한 타인을 위한 보험의 경우에 보험계약자가 보험료의 지급을 지체한 때에는 보험자는 그 타인에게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보험료의 지급을 최고한 후가 아니면 그 계약을 해제 또는 해지하지 못한다. 최고해라 이 소리죠. 19번. 상법상 보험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저 이렇게 박스 나오는 거 진짜 싫습니다. 틀려버릴 거예요. 자, 1번. 아, 틀리는 건 아니고 맨 마지막으로 풀게요. <laughs> 틀리면 안 되죠. 하나가 급할 텐데 그런 거 따려면.
자, 답은 1번이고 기역 니은이니까 옳은 것은 고르는 건 솔직히 좀 고맙습니다. 자, 기역. 보험계약의 당사자가 특별한 위험을 얘기하여 보험료의 액을 정한 경우에 보험기간 중 그 얘기한 위험이 소멸한 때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후에 보험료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다. 니은. 보험계약의 전부 또는 일부가 무효인 경우에 보험계약자와 피보험자가 선의이며 중대한 과실이 없는 때에는 보험자에 대하여 보험료의 전부 또는 일부를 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자, 20번도 옳은 거네요. 좋습니다. 상법상 보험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3번. 보험계약의 당사자가 특별한 위험을 얘기하여 보험료의 액을 정한 경우에 보험기간 중 그 얘기한 위험이 소멸한 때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후에 보험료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다. 뾰로롱. 어쨌든 7일 3차 기출읽기도 해냈습니다. 제가 2026년 2월 7일 오전 10시 24분. 바이.